자, 기하 개념원리 29쪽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1,0을 지나고 기울기가 1인 직선이 이거와 맞는 점을 A, B라고 합시다. 이때 자, 우리 결과적으로 ABC의 둘레 구하라네요. 자, 잘 보세요. 그림이 이렇게 보면 요 길이와 요 길이는 뭐랑 같죠? 이게 바로 뭐야? 타원 위에 한 점이 있는데 거기서 초점 사이의 거리의 합이죠. 그럼 이 거리는 뭐랑 같다? 장축의 길이와 같다. 그쵸? 자, 우리 해봅시다. A가 얼마냐면 지금 3이고 B가 루트 2 루트 2죠. 그러면 장축의 길이는 뭐야? 이거 두 배니까 2A죠. 2A. 반대로도 마찬가지겠죠. 요 길이와 요 길이도 장축의 합이 되겠죠. 그럼 얘도 2A 되겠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구하라는 건 뭐야? 4A 구하라. 근데 A가 3이었으니까 결론은 얼마? 12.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자, 28번. 여기도 봅시다. 사각형의 둘레 구하랍니다. 역시 마찬가지. 요렇게 길이 구하면 이건 뭐가 돼요? 장축의 길이다. 그치? 장축의 길이니까 가로니까 2A 되겠죠. 얘도 뭐가 돼요? 장축의 길이죠. 2A. 그럼 결과적으로 우리 보고 뭐 구하라? 4A 구하라. 자, A제곱이 12니까 A는 루트 12, 루트 10이니까 2 루트 3이야. 그치? 그러면 결론은 얼마? 8 루트 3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29번. 두 초점에 있습니다. 자, A, B, F 다시의 둘레가 36일 때 AB의 값을 구하랍니다. 지금 우리가 아는 거는 초점만 알아. 초점 C 값이 얼마? 6이라는 거 알죠? 그럼 일단 식이 뭐야? B가 장축이라는 거죠. 그쵸? 그 다음에 단축이 A니까 우리 A 제곱은 단축의 제곱은 B의 제곱 빼기 C의 제곱이라는 거 하나 알아. 두 번째, 둘레 줬으니까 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뭐가 돼요? 장축이죠. 그럼 얘가 뭐가 돼? 2B 되겠죠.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도 얼마? 장축이죠. 얘도 2B 되겠네. 그럼 결과적으로 4B가 36이야. 그럼 B는 4, 9, 36이죠. 갖다 놓으면 A제곱은 B의 제곱 81 빼기 C가 6이었으니까 66에 36이겠죠? 빼면 5, 7이니까 45가 되겠죠. 자, 구하라는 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45 더하기 B제곱이 81이야. 그치? 그래서 결론은 126이다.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